예, 안녕하세요. 아이차케어의 김대리입니다. 에어컨을 틀다 보면은 뭐 귀뚜라미 소리 같은 소리가 뭐 들린 차들, 차종이 간혹 있을 겁니다. 에어컨 모터 쪽에도 미세먼지도 많이 끼고, 그리고 안에 이제 낙엽이나 이런 이파리 같은 게 안에 관 쪽에 들어가요. 그러면 당연히 팬이 돌면서 모터 날개가 돌면서 이제 소리가 날 수가 있고, 날개가 이제 번영, 변형이 왔거나 아니면 좀 휘어져 있는, 그 휘어져 갖고 변형이 왔으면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 보시면은 송풍구 덕트 쪽에도 이물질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제 이쪽 소리가 날 수가 있고, 원인은 사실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뭐 제가 에바크리닝 하셔서 이게 냄새 뭐야 이게 소리가 잡힌다라고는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에어컨 소리가 난다 하신 분들은 이제 에어컨 모터 blower 모터를 분리해서 안쪽 배관이랑 전체를 꼼꼼하게 세척을 해주시면은 예, 소리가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 모터 쪽이랑 또 관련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의심을 한번 하시면 좋습니다. 관 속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색깔에 좀 누렇게 이제 곰팡이가 보이시죠? 여기 관 전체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줄 겁니다. 여기 모터 쪽 이 배관, 하우징 쪽에도 먼지가 많이 껴 있어요. 예, 최대한 깨끗하게 세척 후에 어, 이제 에어컨 모터 소리가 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게 녹이 슬어 있기 때문에 뭐 더블유디로 좀 녹도 한번 제거해도, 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모터가 이 녹이 슬면 소리가, 예, 이상한 소리가 이제 덜커덕 뭐 삐걱삐걱이 소리 나잖아요. 그런 식으로 모터 쪽 부분도 한번 요걸 해서 소리를 한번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evaporator 그 관에 처음에 그 첫 영상, 첫 그 영상을 보시면 여기 누런 이제 곰팡이 같은 그 그런 색상이 보이셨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예, 깨끗하죠, evaporator가. 그리고 모터도 보셨겠지만 분진가루 이런 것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그 녹슨 부분은 이제 더블유디로 이제 녹 제거까지 해드렸고요. 그리고 곰팡이, 어, 상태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아까 블로어 모터 세척한 물, 요거는 이제 물곰팡이입니다. 색상이 노랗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맑아질 때까지 깨끗하게 세척을 해드렸습니다.